어제 저녁 먹을 때 나온 얘기였는데 다른 회사에서는 신랑 신부 위주로 검증하고 교육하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어제 보니까 막 신랑들 혼내고 막 혼내려고 막 이러시더라고.
어, 자, 제가 분명히 전에 뭐 말씀드린 게 있어요.
어째 그렇습니까?
맞선 볼 때 신부들을 어느 정도 체크하고 체크하고, 이 신혼여행 오기 전에 신부들은 벌써 약 삼십 분 정도의 교육을 받고 왔어요.
아, 사전에.
여기 와서 남편하고 같이 지낼 때는 어떻게 해야 되고, 남편이 커피를 마시는지 어떤 커피를 마시는지, 남편이 음식을 어떤 걸 좋아하는지, 남편하고 같이 있을 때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되고, 전화통화 절대 많이 해서 안 되고, 휴대폰 갖고 놀아서도 안 되고, 이런 걸 쭉 삼십 분 동안 신부한테 가르쳐요. 이 제가 여기에 신혼여행에 따라와 있는 이유는 신부들이 그렇게 하는지 확인하러 온 거예요. 신랑분들은 여기 와 있는 기간 동안 신랑분들 교육이에요. 신랑분들도 신부한테 부족한 점, 저는 신부들한테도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은 남편의 단점이 있다, 남편이 고쳐야 될 점이 있다, 그때는 언제든지 이야기하라 그럽니다. 저한테 아닌 제 와이프한테. 제 와이프한테 이야기를 전화로 문자로 하던 이야기하면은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그러면 저는 신랑분들한테 이런, 이런 점은 고치세요. 와이프가 연락 왔다 소리는 안 하죠, 신랑분들한테는. 자, 제가 봤을 때, 아, 이런 점이 조금 있다. 그래도 신부들이 딱 느끼는 점, 신부들이 느끼는 점도 신랑분들이 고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첫째, 보통 많이 이야기하는 게 사실 담배 이야기잖아요. 그 다음에 술, 이런 등등 이야기를 하면은 신랑분들도 신부들 있을 때 그걸 좀 전략하는 거, 담배도 작게 피우고 이런 걸 보여줘야 돼요.
음.
그럼 제대로 안 될 때는 좀 혼 좀 나고 해야죠. 왜? 신부들도, 아, 남편들도 뭐 이렇게 안, 안 해, 안 하니까 사장님한테 혼나는구나. 그것도 느껴야 되고요. 나중에 신부들은 또 기숙사 생활에서 제대로 생활이 좀 안 될 때 교육을 받을 때 혼나기도 하고, 저희야 저한테 혼나는 건 아니죠. 저희 와이프가 이야기하고 반복적인 복습, 복습 계속 하다 보면은 그래도 잘 안 될 때는 좀 혼 좀 나고, 그렇게 배워가요. 신랑은 이 결혼 기간 동안 진짜 많이 교육을 받아야 돼요.
아니, 신랑은 고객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 고객은 맞지만은 결혼을 하기 위해서는 그 마인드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안 맞는 게 많이 있어요. 그때는 그것도 바꿔야죠. 안 바꾸고는 와이프하고 사는 게 삐걱삐걱. 자, 여기서 신랑분 교육 제대로 받고, 신랑분들도 본인이 느끼는, 그리고 신부들도 교육 제대로 받고 한국 가서 두 사람이 아무 말 없이 잘 삽니다.
신부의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그 신혼여행 기간 중에.
아, 제 신부가 변한 점이요?
음, 어떤 변이 변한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서로가 처음에 만났을 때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다 초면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뭐랄까 뭐 거리감을 안 느끼려고 해도 일단은 언어도 다르고 성별도 다르고 그다음에 일단 처음 만났고 하니까 어색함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걸 갖다가 제가 그 노사장님한테 제가 처음에 제가 조, 그 교육을 받았던 부분이 이 기간 동안에 신부의 마음을 얼마나 얻느냐에 따라서 그 결혼, 향후에 그 결혼 생활이 그 판가름이 날 것이다 라는 제가 말씀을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하, 과연 내가 어떻게 할까 그래서 싶어서 저는 좀 오바스럽게 사실 그 제 와이프 되는 사람한테 처음부터 그냥 일단은 내 사람이라고 선택하는 순간부터 제 마음이 확 열렸기 때문에 어, 인위적이지 않고 그냥 본심에서 계속 좋아한다는 말을, 그 표현을 제가 지금 많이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인가 이제 뭐 하루나 이틀 정도 지나고 나니까 본인이 알아서 어, 본인이 어떻게 살아왔고 자기는 어떤 사람이고 어, 나를 만나서 너무 좋다는 말. 이 사람도 솔직히 저 만난 지 뭐 하루나 이틀 만에 그런 표현을 제가 들었어요. 근데 그 말들 자체가 정말로 진심으로 지금 다가왔습니다. 사실 좀 살아보면 알지 않습니까? 뭐 이게 이 사람이 이제 그냥 빈말로 던지는 말인지, 예? 듣기 좋으라 하는 말인지 아니면, 어, 진심인지를 갖다가 일단 웬만해서는 구분할 수가 있는데 정말 진심이었고 사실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고마웠어요.
그러면 처음 이제 국제결혼을 결심했을 때하고 지금 막상 이제 결혼식도 하고 이제 신혼여행도 이제 갔다 오는 상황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 생각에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으세요?
일단 마음이 편해요.
어떻게 해요?
마음도 편하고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생기고 그전엔 그렇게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 사람을 내가 과연 만날 수 있을까부터 시작을 해서, 어, 정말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까 이런 뭐 고민들부터 출발을 했는데 지금은 그냥 행복이라는 단어가 계속 떠오르고 마음도 편하고 아, 미래를 내가 어떻게 그 꾸며야 될까, 그 창조해야 될까 이런 생각밖에 사실 없어요 지금.
그 오면은, 한국에 오면 내가, 아, 이 사람한테 어떻게 해야지 이 사람이 조금 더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을까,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실. 뭐 앞서갈 수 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 지금 심정은 참 그렇습니다.
자, 보통 보면 국제결혼이 자꾸 속성, 속성 결혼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네네.
본인이 지금 이렇게 해보니까 실적으로 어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그 말에는 제가, 어, 국제 결혼을 안 했을 때 입장, 그러니까 제가 유, 티비를, 유튜브를 봤을 때 입장은 뭐였냐면 지금 말씀하신 바하고 똑같습니다. 에이, 뭐 하루 이틀 됐는데 어떻게 저렇게 서로, 서로를 좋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지금 경험을 해보니 어, 그게 됩니다, 사실. 신기해요. 신기합니다.
지금 와이프하고 만난 지 한 얼마나 된 것 같아요? 느낌으로.
지금,
느낌으로는 기간이 얼마 정도 지금 와이프하고 이렇게 지내온 것 같아요?
아, 그 그냥 그 기준을 교감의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일 년 이상 연애한 기분?
예.
이 며칠밖에 안 돼.
일 년부터 일 년 정도 지금 사귀어 온 것 같다.
네. 네네네네.
충분히 저는 이해가 갑니다. 왜냐면은 교감적으로 일 년간 정도 만나왔던 사람 같다. 그 부분에 대해서요. 결혼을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들이 그걸 그렇게 교육을 안 시키고 그냥 놔두잖아요. 단순하게 결혼시키고 두 사람 뭐 시내 관광하고 뭐 신혼여행 갔다 오고 절대 이렇게 안 됩니다. 신부도 교육, 교육도 다른 교육 아니에요. 남편하고 같이 있을 때 한국 사람과 베트남 사람의 다른 점, 한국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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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는 그 교육. 그 다음에 신랑분들은 와이프한테 마음을 얻어야 된다는 그 교육. 그 두 가지가 매칭되면서 신랑분들하고 신부들은 짧은 며칠간이지만은 이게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서로 만나온 사이처럼 돼요. 그는 두 분이서 또 노력을 많이 해주게 되고, 대부분이 모든 신랑 신부분들이 제가 이렇게 말씀하는 걸 많이 따라주니까 저는 그게 고맙지만은 본인들 결혼 생활이니까 앞을 위해서, 응? 나중에 한국 가서 살면서 와이프하고 신, 신랑하고 두 분이 아무 문제 없이 서로가 서로를 배려를 하는 마음, 응? 얼마나 서로 사랑스러운 와이프 만나고 한국에서 잘 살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이 기간 동안에 서로가 첫인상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신랑분 공감하세요, 이 말씀에?
아, 절대적으로 공감합니다. 진짜 이 기간이 그 앞으로의 제 한국 그 결혼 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리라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신부도 아마 그 제가 이제 내일 모레면 여기서 이제 베트남을 떠나는데 기숙사에 있으면서 아마 저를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말 그럴 것 같아요.
신혼여행 기간 중에, 결혼식 이후에 신혼여행 기간 중에 가장 많이 혼낸 신랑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사실 저분이 지난번에 결혼을 사실 한번 했다가 파혼이 됐었어요. 그 이유가 이제 본인 술 몇 가지 더 문제 때문에 여성분하고 조금 트러블도 있고 서로 이렇게 해서 이제 파혼이 되면서, 이번에는 진짜 착하고 좋은 신부 만나면서 본인이 많이 바뀌어야 된다고, 사실 그 기다리는 기간 동안 한 몇, 몇 달 동안요, 전화상으로도 그렇고 저한테도 그렇고 본인도 바뀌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근데 저한테 혼도 사실 많이 났고, 그래서 이번에도 딱 오자마자 한 가지 실수를 오자마자 했어요. 첫날 밤에 또 맥주 사들고 올라가다가 저한테 걸려가지고, 어? 제가 지금 사실 그때 막 심하게 화도 냈어요. 근데 진짜 결혼을 잘 하고 싶으니까 본인이 그 묵묵하게 듣고, 듣고 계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솔직히 말해서 좀 기분 나쁘, 내가 왜, 내가 술 먹는데 왜 당신 왜 그러냐 식으로 저한테 따지고 들면 제가 할 말 없어요. 근데 그래도 본인의 실수를 인정하고 묵묵하게 제가 혼내는 것도 들어주고, 일단 그 다음날 절대 술 입에 안 대겠습니다 소리를 하니까, 지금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은 사실 제가 결혼시킨 신랑분 중에 가장 많이 혼나고, 사실 또 본인도 노력을 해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이제 신부도 모든 걸 다 알아요. 그 신부도 남편이 혼나면 좀 웃고, 제가 솔직하게 신부한테 이야기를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 본인 남편이 나한테 혼나면 같이 동참하라.
음.
그래야 당신 남편 버릇 고친다.
자, 신랑분 많이 혼났는데 어땠습니까?
예. 아, 예. 이게 저희한테는, 저한테는 이게, 어, 가장 중요하고 그 필수적인 그 말씀이라고 제가 어, 로, 로, 로 사장님께서 말씀한 게가 정확히 맞는 말씀이니까 제가 그거를, 예, 마음속으로 많이 받아들였고, 그리고 그 다음에부터는 제가 이 신부하고 저 지금 신혼여행 하는 기간에 술을 좀 절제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신부분을 또 이렇게 만나면서 좋은 신부분 마-, 만나면서 제가 이런 책임감 때문에 아, 술은 절제해야겠구나. 예, 그런 마음이 많이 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또 이 박 삼 일 있는 동안 어제 술 한 모금도 안, 안 했잖아요.
예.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어, 어제뿐 아니라 그저께도 안 마셨죠. 정확히 말씀드리면.
그저께 마셨습니다. 저하고 한 잔.
예. 아, 그거는 가벼운 입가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제가 멘트가 신랑분 그 멘트가 웃긴 게요. 그날 그저께 저녁에 술을 진짜 저한테 혼나가면서 한 잔은 먹었어요. 한 잔을 먹고 이제 밤에 호텔, 어, 리조트 방에 갔잖아요. 하필이면 그 방 앞에 외국 사람 몇 명이 밤새도록 술 파티가 벌어진 거예요. 신랑분 하는 말이 베란다 나와 쳐다보니까 입맛만 쩝쩝 다시 따면서 <laughs>
진짜 그랬습니까?
예, 그, 그 러시아 분들인가? 그 새벽 두 시인지 세 시까지 마시는데 제가 그 창문 너머로 그거 보고 있었습니다. 예.
부러웠습니까?
아, 뭐, 부러웠다기보다도, 아, 이것저것 좀 생각을 많이 했죠. 아. 예.
반성했습니까? 아니면 먹고 싶다 했습니까?
예, 그리고 지금 옆에서 또 신부분이 지키고 있으니까 이렇게 행동을 취하지도 못하겠고, 예.
아, 신부를 이제 생각하시게 됐네.
예, 예, 그렇죠. 예.
아유, 그래요.
예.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 그때 당시에는 솔직히 이것저것 생각이 많았죠. 앞에서 바로 창문에서 바로 술, 술 마시고 있는데.
아, 근데,
그래서 신부분이 같이 옆에 있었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아, 내가 좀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하고 결심을 가졌죠.
아니, 아니, 잠깐만.
엄청 바뀐 거예요.
예, 예, 엄청 바뀐 것 같은데, 문제는 한국에 가면 신부가 지금 없죠.
엄청. 예.
당장은 없잖아요. 그럼 또 돌아가겠네, 술꾼으로.
아, 아니죠. 그, 예, 예.
아, 아니에요?
왜 아니냐면요.
예,
제가 딱 들어가면 왜 수-, 술을 절제할 수 있다고 확신하냐면요. 신부분하고 일단 들어가면 제가 그 일 끝나서는 그 이렇게 문자로 뭐 영상 통화한다던가 문자로 이렇게 이것저것, 어, 서신을 주고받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것도 또 그 제 입장에서는 또 그, 그 재미에 또 그 시간을 흘러, 흘러가는데 거기서 술을 마시면 제가 빠꾸, 빠꾸 되니까요.
아니, 영상통화 끝나고 술 먹을 수도 있잖아요.
네.
아, 그, 아니죠. 그, 왜냐면요. 신부분하고 통화한다면은 그 재미에 그 술은 또 안 먹게 되더라고요. 전에, 에, 예, 예, 전에 뭐 경험이랄까, 뭐 어떻게, 어쨌든 제 느낌이가 그렇게 다가온 거예요.
경험이 있으신데. 아, 확실합니까?
예. 예.
그러면 이 영상 보는 우리 사장님 주변 지인분들께서는 밤 시간에 술 먹고 다니면 제보했어요. <laughs> 댓글 달아주셔야겠네. 술 먹었다고. 그거 되겠습니까?
술, 술, 예.
술 먹은 거 들키면 어, 주변 지인들이 댓글 달으라고.
아, 예.
확실히?
예, 그건, 뭐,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 우리 부인에게 애정 표현 한번 해주세요. 어떻게 합니까? 애정 표현을.
아, 애정 표현은요?
어, 애정 표현. 지금 천원미로 고생하는데.
아, 아, 그걸 굳이 여기서 동작을 해야 됩니까?
어, 해보세요, 한번.
아, 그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laughs> 해보세요.
자기야.
덮치는 것 같아. <laughs> 아니, 신부가 한국말 다 알아듣나 봐. 왜 웃어, 신부는.
아니, 저 신부가요, 남편이 왜 담배나 술 때문에 딱 우리한테, 저한테 지적을 당하잖아요.
응.
바로 웃어요. 알아요.
미안하네.
눈치가 굉장히 빨라요. 우리,
아니, 이 번거로운 일을 왜 힘들게 한국도 왔다 갔다 여기 와서 결혼 진행하고 신혼여행까지 하면 다른 직원을 시키거나 이럴 수도 있잖아요. 왜 직접 하십니까?
자, 이 제가 한국 나가서 상담하는 것도 제가 직접 신랑분을 만나보고 저 신랑분이 어떤 분인지 파악을 하고 와야만이 이 신랑분한테 맞는 신부들을 제가 맞선볼 신부들 추천을 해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선택이 돼서 결혼을 진행을 하도 과연 내 눈으로 신부들이 잘하는지 내, 내가 신랑들하고 많은 대화를 나눠야 돼요. 많은 대화를 나누는 신랑분들하고는 사실상 교육이라는 게 달리 없어요. 저하고 많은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대화를 나누는 자체가 교육이기 때문에 모든 진행 기간 동안 저하고 항상 잠자는 시간, 그리고 신랑 신부하고 조금 데이트하는 시간 빼고는 거의 같이 있으면서 대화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안 하고 누구 직원을 보내면은 그런 교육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힘들더라도 신랑분, 신부들 한국 가서 잘 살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는 방법은 이거다. 제가 그동안 이렇게 해오면서 느낀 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힘든 거는 없어요. 솔직하게. 제가 일을 즐기면서 일을 합니다.
이 신랑분들 신부하고 막 이렇게 행복하게 여행 와서 지내는 거 보면 저는 사실 흐뭇해요.
왜냐면 왜 이 질문을 드렸냐면 이렇게 하신다는 걸 안 믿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질문을 드렸습니다.
자, 저희들은 제가 상담 오시는 신랑분들한테 그래요. 상담도 예약제고 결혼 진행도 예약제라고. 왜냐면은 제가 한국에 나가서 상담하는 기간 동안은 베트남에서 결혼을 안 하잖아요. 그리고 베트남에 들어와 있는 기간 동안 상담을 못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시간 틈틈 쪼개갖고 계획을 딱 짜서 며칠부터 며칠까지 어디 상담 상담, 그리고 여기서 진행하는 날짜도 결혼하는 시작한 날짜도 딱딱 정해놓고 신랑분들이 그 날짜에 맞춰서 결혼하고, 조금은 어떤 분들은 뭐 좀 불만이 있을 수 있어요. 본인이 원, 회사나 이런 직업적으로 원하는 날짜 좀 가서 하고 싶은데, 저희들은 무조건 내가 제가 정해진 날짜, 이 날짜 중에 택일을 하라고 하니까. 근데 제가 혼자서 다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거는 신랑, 저 구독자분들 중에서 결혼을 하시려고 하는 분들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희들은 통역, 통역이 맞선 볼 때 통역, 그 다음에 결혼식장에서 가족들 소개할 때, 그리고 정신과 병원에서 의사하고 상담할 때, 요 세 번만 통역을 쓰고 나머지는 제가 직접 다 데리고 다니면서 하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신랑분들이 같이 또 이렇게 저하고 이렇게 한번 행사를 하신 분들은, 아, 사장님이 바꾸니까 좀 이해를 하는구나 하면서 이해 많이 해주세요.